지금 오일을 제가 매도를 일단 들어가 놓고요. 떨어지게 되면은 600불 정도가 익절이 완료가 되게 되는 겁니다. 추세가 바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한번 조정을 주고 떨어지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알고 차트 5분봉에 단기선에 걸려서 지금 떨어질 준비를 하고 있죠. 원래 가격으로 돌아왔죠. 여기를 뚫긴 굉장히 힘든 자리랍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은 여기서 이제 뭘 들어가냐면 매수를 들어가요. 알고 차트가 없으신 분들은 올라가겠거니 생각해서 매수를 엄한 데서 들어가는데, 이거는 추세가 본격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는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분명히 전저점은 뚫을 거예요. 지금 뚫는 그런 그림이기 때문에 수익이 지금 300불이 넘어갔고요. 떨어지는 일만 남았죠. 이제 어차피 딱 15틱만 먹게 되면 딱 600불이 익절되게 되는 겁니다. 조금만 더 떨어지면은 바로 수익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꼬리를 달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죠? 꼬리를 달고 떨어지죠. 이렇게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입니다. 10틱만 더 수익은 448불이 넘어갔습니다. 5틱만 더 떨어지면 수익이 완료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수익으로 마무리를 지었던 모습입니다.